안녕하세요. 주아입니다. 오늘은 보이시죠? 엄청 부었어요. 진짜 쌍수한 사람처럼 진짜 엄청 부었네. 립밤을 일단 발라주고. 어제 속상한 일이 좀 있어서 눈에서 땀이 좀 많이 났는데 땀을 한 두 시간 정도 흘렸거든요. 그랬더니 아주 눈이 퉁퉁퉁퉁퉁퉁. 오늘 사실 팝업에 가야 하는 날인데 딱으로 부으시면 어쩌자는 거죠? 우리 이럴 때도 나가긴 해야 되니 먼저 머리를 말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머리를 말리고 왔고요. 진짜 이 붓기를 어떡하니? 근데 지금 시간이 넉넉하진 않아서 메이크업을 조금 스피드 있게 해줘야 되거든요. 패드를 떼주고요. 요철 좀 부각되는 부위만 살짝 닦아줄게요. 진짜 살짝. 전 전체 닥토하면 얼굴에 홍조가 올라와가지고 고요. 토너는 에스네이처 토너 써줄게요. 전 토너도 이렇게 들이부어서 발라요. 어, 그래도 아까보다 좀 붓기 빠진 것 같지 않아요? 그냥 기초 다 오늘은 같은 라인으로 발라줄까 봐요. 얘는 에스네이처 아쿠아 스쿠알란 세럼. 그다음에 수분크림은 아쿠아 스쿠알란 수분크림입니다. 제가 원래 오늘처럼 팝업 가는 날에는 화장을 막 한 시간씩 하는데 아 지금 시간이 없네. 오늘 약간 삼십 분 만에 예쁘게 할 수 있는 걸 연구해야겠어. 아, 하려면 할 수 있긴 한데 속눈썹이 너무 아쉬워. 삼십 분 만에 하면. 그래도 일어났을 때보다는 붓기가 좀 빠졌어요. 제법 웃기네요. 다음으로 제가 정말 좋아하는 스킨천사의 센텔라 어쩌고 하여튼 선크림이고요. 어제 제가 진짜 바보짓을 한 게 뭐냐면 이 세럼을 제가 뚜껑을 안 덮고 스킨천사 세럼이거든요. 제가 이거랑 오늘 썼던 이 세럼 두 개를 진짜 좋아해서 공병템 수준으로 쓰는데 얘도 두 통째였어요. 제가 이거를 뚜껑을 안 닫고 소파에 이렇게 놓은 거예요. 이렇게 놨나? 이렇게 놨나 봐요. 어쨌든 전 어제 집에 별로 없어가지고 몰랐어요. 이렇게 놨나 봐요. 엄마가 앉아서 티비를 봤겠죠? 엄마 잘못이라는 게 아니고 어쨌든 앉았는데 엄마가 뭔가 바지가 갑자기 축축하더래. 그래서 했더니 이게 진짜 거의 꽉 차 있었거든요. 한 이 정도? 한 이 정도로 꽉 차 있었는데 바지가 축축해서 보니까 이게 다 줄줄 샌 거야.
제가 이걸 진짜 제가 피부가 너무 예민해서 맞는 화장품이 잘 없어요. 근데 얘가 진짜 무난하고 군더더기 없고 진정 잘 되고 촉촉하고 가볍고 이런 느낌이라 여름에 쓰기도 진짜 좋거든요. 아니 광고 아니고 그냥 한번 선물을 받았어요. 근데 너무 좋은 거야. 근데 없어졌어. 아 진짜 갑자기 너무. 아니요? 제 잘못인데요. 그냥 속상해가지고. 그것 때문에 두 시간 동안 눈에서 땀 뺀 건 아니고요. 어쨌든 네. 여러분들은 꼭 확인 잘하시고 저 같은 일이 벌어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와, 다크서클. 근데 이 정도는 가리기 쉬워요. 베이스 들어가기 전에 렌즈를 끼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베이스를 바르고 렌즈를 끼면 이렇게 어쨌든 눌러야 렌즈 낄 거 아니에요. 그렇게까지 왕눈이가 아니라 막 이런 걸 못해요. 그래서 베이스를 다 한 상태에서 렌즈를 끼면 여기가 눌러서 찍히거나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렌즈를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낄 렌즈는 짜잔! 하파크리스틴 스위드 크리스틴 원데이이고요. 모브 그레이 컬러입니다. 이런 느낌이고요. 이 친구 꼈을 때 무늬가 좀 많았거든요. 왜 안 까지니? 솔직히 말해서 저는 사람들이 제 릴스를 보고 블러셔 정보, 렌즈 정보 이런 거 궁금해하실 줄 몰랐어요. 궁금해하는 분들이 계실 정도로 영상에 반응이 올 줄 몰랐거든요. 아직 뭐 엄청 반응이 뜨거운 건 아니지만 제가 처음에 생각했던 것보다는 굉장히 반응이 좋아지고 있고, 디어달리아 프라임 레이어 스킨 프렙 프라이머 예전에 한번 선물 받았는데 진짜 코알만큼 이게 프라이머처럼 코에 바르는 프라이머처럼 채워주는 느낌보단 연작 요즘 유명하잖아요. 그거랑 똑같은 제형이에요. 좀 더 연작이 좀 더 촉촉한 느낌이고 얘는 좀 코팅 막 바르는 느낌? 립밤 토리든 발라줄게요. 진짜 웃긴 게 뭔지 알아? 급하게 한다 해놓고 하나도 안 급해. 지금 천천히 하고 있어. 언제 가겠다는 거야, 그쵸? 제 최애 파운데이션 네이밍 C로 써줄 거고요. 전 이게 너무 좋아요. 전 진짜 저랑 잘 맞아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전 진짜 얘를 사랑하나 봐요. 다른 걸 써봐도 아, 네이밍이 더 마음에 들어요. 물론 백화점 파데를 쓰면 더 좋아하겠지만 백화점 다 쓰다가 저 거지 돼요. 저 부자 되고 싶거든요. 어쨌든 그럴 만한 재력이 아직 없다. 그 전에 컨실러 먼저 발라줄 건데요. 다크서클 저는 미리 커버하는 거 좋아하거든요. 스킨푸드 연어 다크서클 살몬 라이트입니다. 영 호예요, 영 호. 원래 일 호까지만 있었던 거 아시죠? 언제 나온지 모르겠는데 영 호가 있더라고요. 이게 진짜 좋은 게 촉촉해가지고 근데 부담스럽지가 않아서. 너무 많이 발랐네? 이렇게 많이 바르면 안 돼요. 촉촉한데 너무 막 기름 돌거나 막 축축 느낌이 아니라 맞다, 좋다. 성능 good. 잘 끼는 분들이나 뜨는 분들 있잖아요. 이거 진짜 너무 추천.
광고 아니고요. 저 그렇게 모든 제품을 광고받을 만큼 대형 대기업 유튜버 아니잖아요? 아시잖아요? 스킨푸드와 단 한 번도 연락을 해본 적이 없어요. 기다리겠습니다. 너무 사랑하고 있고요. 제가 현장에서 쓰는 컨실러 팔레트도 이거를 이거랑 일 호랑 같이 담아서 갖고 다녀요. 이거만큼 다크서클 빨리 한다 했으니까 빨리 해볼게요. 어우 더러워. 이렇게 쓰지 마세요. 오늘 닦을 거예요. 찔끔찔끔 나오지? 너무 사용법을 연구하고 있는 이 스파츌라 브러쉬 있죠? 얘로 한번 해볼게요. 원래는 스파츌라로만 발랐었거든요. 뭔가 도구를 좀 다양하게 쓰고 싶어요. 한 가지만 쓰면요 재미가 없어. 너무 금방 싫증나는 스타일이에요. 근데 사실 얘나 스파츌라나 비슷하긴 한데 제가 쓰면서 느낀 거는 얘는 스파츌라 역할을 하는데 커버력이 있는 느낌? 바를 때? 두꺼운 파데 브러쉬들처럼 커버력이 있는 느낌은 아니고요. 스파츌라는 진짜 얇게 발리잖아요. 스파츌라의 그런 투명하고 얇은 느낌은 좋은데 근데 솔직히 좀 에바스럽... 아이고 이런 말. 교양 있는 언어를 써볼게요. 더 뭔가 또 그리고 그런 거 있잖아. 브러쉬를 쓰면 전문가 같다. 좀 더 전문가스러워 보이고 싶고 어쨌든 더 보이고 싶고 또 스파츌라 느낌은 가져가는데 커버력 좀 더 올라갔으면 좋겠고 하면 추천. 이거는 저는 얼마에 샀는지 기억이 안 나고요. 굳이 이거는 피카소 안 사도 돼요. 웨이크메이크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파데 사면 주는 거는 많이 투자하지 마시고 파데 브러쉬를 사실 거면 푸셀 뭐 이런 괜찮은 걸로 투자하시고 아니면 피카소도 뚱뚱한 거 있잖아요. 뚱뚱한 걸로. 아니 그 이런 스파츌라 같은 건 거기서 거기에요. 그래서 지금 쓰는 퍼프는 어바웃톤 퍼프고요. 쿠션 이 퍼프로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수분라텍스 물 묻히기가 귀찮아가지고 일단 깔았고요. 네이밍 너무 예쁘지 않아요? 어바웃톤 십구 호 쓰는 분들 네이밍 십칠 호 한번 써보세요. 이게 진짜 빨리 해야 된다고. 좋았디? 네. 오늘 이거 써볼까 봐요. 쇼폼으로도 올린 루미르 팔레트인데요. 그 레드벨벳 슬기랑 아이린이랑 르세라핌 담당하시는, 담당하시는 선생님이 계시거든요. 그 선생님이 아마 만드신 걸로 알고 있어요. 그 이슬쌤이라고 계신데 그분이 만드셔서 기대를 했는데 사지는 않고 있었거든요. 사고 싶은 생각이 너무 많아. 응, 응. 생각이 너무 많아서 못 사고 있었는데 언젠간 사야겠다 염두만 해두고 있었어요. 근데 감사하게도 제품 제공해주시고 영상 올려줄 수 있냐 해가지고 어? 오케이. 바로 오케이죠. 사랍니다. 그래서 얘랑 얘랑 쓱 가서 잠깐만, 나 지금 오늘 부었는데 이 색깔을 쓰는 게 맞나? 하던 것만 할게요.
예쁘긴 하다. 예쁘죠? 죄송해요, 루미르 선생님들. 이, 이, 이 컬러 진짜 예쁘거든요? 로사비치? 로사비치 진짜 예쁜데 제가 안 부은 날 쓸게요. 죄송합니다. 베러댄 팔레트 십삼 호 모브 브리즌 가든 이걸로 이거 여기 있는 컬러, 여기 있는 컬러로 붉은기 살짝만 죽여줄게요. 혹시나 다이소에서 거울 사실 분들 생긴 거울 사지 마세요. 정말 비추. 근데 지금 급해서 일단 이거 쓸게요. 아니, 얼굴 왜 이렇게 이상해 보이는 거지? 댓글에 내 얼굴이 이상해서 그런 거다. 금지. 그 다음에 컬러그램 써줄게요. 컬러그램 누드 더하기 기근 사랑 칠 호. 저 진짜 얘가 너무 좋아요. 이거 광고 아니고 두 개 정도 더 있는데 얘는 영상 찍으려고 산 거긴 하고 얘가 진짜 아니 난 진짜 얘 하... 너무 좋아. 광고 절대 아니고 진짜 광고 절대 아니에요. 제가 뭐 광고 받을 짬도 아니지만 특히 색조 브랜드에서는 연락이 진짜 더 안 와요. 제가 맨날 피부 좋아지는 법 뭐 이런 거 올려가지고 더 안 오는 것 같아요. 솔직히 저도 색조 많이 들어오는 분들이 부러워요. 오늘따라 눈썹이 짠 것 같네? 오늘은 중간점으로 해줄게요. 야, 중간 게 더 붉은기가 좀 덜해서. 와, 진짜 아직도 쌍수한 사람 같아요. 거울 보면. 카메라라서 좀 덜해 보이네, 눈은 오히려. 와, 진짜 붓기 장난 아니네. 아직도 이러네. 좋은 점, 입술 도톰해짐. 하나 맞지 않아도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원래 제가 귀찮아서 점막을 잘 안 채우는 편인데 오늘은 채워야겠어. 눈이. 제품 다이소 지 라이너거든요? 진짜 얇고 엄청 부드럽고 안 번져. 정말 좋아. 이거 다이소에서 정말 잘 만든 것 같아요. 그래서 두껍게 안 하고요. 전 살짝만 해줍니다. 오늘 그냥 아이라인도 그려볼게요. 여기를 딱 당겨. 근데 만약에 내가 아이라인이 못 그린다, 똥손이다, 안 맞아요 하면 그냥 가이드라인을 먼저 그리세요. 뭐 이런 애들 있잖아요. 저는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내려가면 뭐 강아지상이고 이렇게 일자로 하면 일자고 뭐 이렇게 올라가면 올라가겠죠? 일자에서 살짝 상승 느낌? 그 어딘가로? 반대쪽도?
제가 반대쪽 눈이 더 내려가 있어서 살짝 더 올려줘요. 그럼 맞거든요. 잡아주고 그때 아이라인을 그리는 거예요. 이제 이렇게 해서 옛날에 그렸었거든요, 제가. 개슴츠레하고 눈이 뜨니까 위치가 너무 달라 보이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 아이라인 그리실 때 이렇게 말고 꼬리 그릴 때 이렇게 하세요. 추천. 이렇게 할 땐 뭐 하는 거냐면 여기 사이 채워줄 때. 면봉도 이런 일반 면봉 말고 좀 날카로운 면봉 있잖아요. 그런 게 훨씬 좋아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면봉으로 모양 조금만 다듬어줘도 오, 나 아이라인 잘 그린다 이런 소리 들을 수 있어요. 조롱 아니에요? 막 가끔 막 길이가 너무 달라요 할 수도 있는데 딱 보고 진짜 이렇게 기준점을 잡아서 재도 되고, 여기가 살짝 짧네요. 아니면 그냥 가세요, 솔직히. 그냥 나가도 돼요. 심한 거 아니면 완벽하게 할 생각을 안 하는 게 좋아요. 완벽하게 하고 싶어서 이거 손대 저거 손대 어쩌고저쩌고 하다가 엥? 내가 생각한 추구미는 이게 아닌데? 이렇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적당히 적당히 음, 괜찮네 이 정도만 해도 괜찮아요. 길이 살짝 연장해줬고요. 저는 아이라인을 하고 꼭 하는 게 있어요. 풀어주기. 풀어주지 않으면 끝난 게 아니야. 정말 저는 이렇게 절대 안 나가요. 아무리 펜슬 라이너라고 해도 풀어주지 않으면 의미가 없어. 아이라인 특유의 그 뚝 떨어지는 느낌을 정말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참 좋은 홀리카홀리카 섀도우를 갖고 있었는데 여기 띄워드릴게요. 갖고 있었는데 아 지금 안 보여가지고 홀리카홀리카 마이 페이브 무드 아이 팔레트 레터 프롬 스프링 여기 있는 친구로 풀어줄게. 이 팔레트도 진짜 좋아요. 그래서 자꾸 길이가 달라서 신경 쓰이는데 나는 눈꼬리만 만지면 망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풀어주는 걸로 꼬리를 연장하셔도 돼요. 아, 눈이 너무 부었어. 눈에 음영 좀만 더 넣을게요. 삼각존 아이라인 길게 빼준 만큼 샥샥 해줄 건데요. 짜잔! 하기 전에 지저 이렇게 물 토치질 해주셨을 땐 한번 닦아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검은 재가 눈에 묻을 수도 있어요. 디드 컬픽스 마스카라. 뭔가 수정하고 싶은 부분만 이렇게 생긴 집게가 이렇게 생긴 집게가 일자보다 사용하기 편해요. 우리 머리 고데기 하듯이 하고 안 하고 차이가 참 크네요. 반대쪽도 해보겠습니다. 전 약간 카메라 키면 마스카라 실력이 줄어드는 듯? 뷰러를 너무 빡세게 했더니 점막 채운 게 지워졌어요. 어, 그래도 많이 가렸다. 근데 오늘은 언더도 해볼까 봐요. 그 전에 투크 waterproof slim liner 도화살몬. 어, 진짜 좋아요. 여기 안 발라, 삼각존 안 잡고 했을 때가 더 예쁘긴 한데 이렇게 살짝 분위기를 더해주는. 어, 진짜 예뻐. 그러니까 부은 기념으로 애교살 마법의 브러쉬. 이거 바이맹 거거든요? 바이맹 애교살 브러쉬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얘가 진짜 좋아. 컬러그램 팔레트 위에 쪽에 있는 친구들 있잖아요. 이만한 게 없어, 애교살. 짜잔, 미쳤다. 언더 마스카라는 키스미 써줄게요. 언더 마스카라 하기 전에 불고데질. 짜잔. 언더는 과하게 하지 않는 편. 과하게 하면 뭔가 좀 부담스러워서. 어바웃톤 컨실러 십구 호로 피부가 좀 지워져서 피부 정돈 한번 해줄게요. 컨실러 꼭 컨실러 브러쉬에 묻혀서 쓰고 이렇게 얼굴 직접 바르는 건 아니에요. 그러면 너무 두꺼워져. 애초에 어바웃톤이 커버력이 진짜 좋아서 너무 두꺼워 보일 거예요. 이렇게 해야 되는 부분. 얼굴 왜 이렇게 밋밋한가 했더니 눈썹 안 했고 쉐딩 안 했죠? 해줘야 돼요. 쉐딩 없이 살 수가 없어요. 아임미미 멀티 스틱 쉐딩. 오늘 좀 화장이 꽤나 진하기가 있어서 스틱 쉐딩으로 어제 얼굴도 너무 부어서 깎아주고 이런 뚱땡한 브러쉬로 펼쳐줄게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와 진짜 이거 사긴 사야겠다. 에뛰드 그림자 쉐딩 삼 호 재조명. 깎아불어 깎아불어. 원래 쉐딩 너무 막 하는 것 같긴 한데 코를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 색깔로 코 벽을 만들어버려.
코가 생겼습니다. 눈썹이랑 블러셔 입술 남았고요. 페리페라 스피디 스키니 브로우카라 피오니 애쉬. 역시 눈썹을 죽여야 돼요. 아까 너무 짱구였어. 사실 이거 세일할 때 별 생각 없이 집은 거거든요. 얘 파우더 살짝 해주고 눈썹 뒷꼬리를 구 밀리미터 brow pencil caramel brown인데요. 이게 예전에 상은 언니라는 제가 좋아하는 아티스트 분이 계시거든요. 그분이 박스를 하셔가지고 화장품 박스를 할인율을 높게 쳐서 파는 그런 걸 하셨었는데 거기서 본 건데 저 얘밖에 안 써요. 진짜 정말 좋아. 이렇게 눈썹 그려줬고 오늘의 블러셔 누즈 모스타퍼 치크 이 호. 왜 이렇게 얼굴이 막 간지러운지 모르겠네. 음, 네이밍 베시풀 발라줄게요. 릴리바이레드 로즈 블러로 살짝 눌러줄게요. 애교살 그림자는 필수. 그리고 안 그러면 너무 하이라이트 타임. 짜잔! 얘는 진짜 처음 보여드리는 친구인데 세잔느 믹스 컬러 치크 N입니다. 일본 가서 사왔고 제가 원래 일본에서 뭐 사왔는지 보여드리는 롱폼 영상을 준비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게으름 이슈라는 게 발생을 하셨어요. 이거랑 이거 섞어서 할게요. 어찌나 게으르신지 아직도 업로드를 하지 않아서 제가 미리 스포일러처럼 보여드리고 있어요. 그럼 게으르면 안 돼요. 이 친구로 하이라이트 할 때가 제일 재밌는 거. 오늘의 립은 먼저 쓰리씨 소프트 매트 립스틱 웨이백인데요. 얘 베이스로 정말 좋거든요. 발라주고 롬앤 필링 앵, 앵두 뭐 많이 안 써봐서 오늘 이거 한번 써볼게요. 짜잔. 음, 그리고 여기다가 붓기 삭제쇼 완료했고요. 머리하고 옷 갈아입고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어떠셨나요, 여러분? 오늘 이러, 이렇게 주저리주저리 말도 하고 완전 팅팅 부은 상태에서 이렇게 사람이 되는 과정을 보여드렸는데 뭐 예의상 저를 만나신 분들이 주아 너는 별로 안 다르지 않아? 했지만 저도 완전 사기쇼를 치고 다니고 있었습니다. 혹시나 저처럼 부어서 걱정이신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영상이 큰 도움 됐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